반갑습니다. 중국 후베이성 우한의 아파트에서 이웃집 현관문 손잡이마다 침을 뱉고, 아 진짜 더럽다. 침을 뱉고 다니던 여성이 붙잡혔습니다. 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로 큰 고통을 겪는, 그리고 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가 시작된 우한에서 진짜 이해가 안 되는 이런 범죄까지 성행하기 시작합니다. 정말 진짜 공포영화 보는 것 같아요. 문제는 이런 사건들이 다 실화라는 거죠. 이 아파트는 이미 93명이 열이 나서 우한 폐렴으로 많은 사람들이 의심되고 있고, 우한에서도 특히 이 아파트는 코로나 바이러스 위험 지역이라고 합니다. 그럼 사건을 한번 살펴볼게요. 2월 8일 우한 동후징 위안 아파트에서 긴 생머리의 젊은 여성이 기괴한 행동을 보이기 시작합니다. 고개를 숙이면서 복도를 지나다니며 현관문 손잡이마다 침을 뱉기 시작합니다. 참고로 침 같은 경우에는 다들 아시다시피 정말 감염되기 딱 좋은 중간 매개체 역할을 하죠. 그녀는 CCTV도 의식하면서 범행을 저질렀습니다. 하지만 멍청하게도 모든 CCTV 이 위치 파악은 실패해서 결국 CCTV에 범행이 걸리고 맙니다. 문제는 코로나바이러스, 우한 폐렴으로 현재 되게 우리나라도 그렇고 전 세계적으로 사회 분위기가 좀 흉흉하잖아요. 근데 이런 미친 짓을 하는 사람들이 계속 늘어나고 있다는 거죠. 이 비슷한 시기에 내가 치료 안 될 거면 의사 너도 감염돼버려라 하면서 기침 뱉고 튀어버리는 그런 중국인도 있다라고 합니다. 진짜 사회가 어떻게 될 건지 <laughs> 참 진짜 말세가 이런 말세가 없어요 정말. 여러분들도 꼭 마스크 잘 하시고 감기? 손도 잘 씻고 아무튼 조심하세요.